시작해요. <laughs> 요즘 뭐 버너 연료통 값이 뭐 똥값입니다. 그래서 버너 연료통 뭐 그거 굴러다니는 거 하나씩 잡으셔서 램프들 한 번씩 만들어 보시라고, 오늘은 한번 간단하게 램프 만드는 방법이나 뭐 요령이라고 해야 될까요? 납땜하는 방법 이런 거 간단히 소개해 드리고 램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램프 이제 요 이제 버너구하고 요 chimney 이런 거는 이제 제가 판매하죠. 네이버 쇼핑에서도 판매하고 카페에서도 판매하고 뭐 이런 거는 이제 무슨 유리야 이거? 항아리 레몬 유리. 예. 이렇게. 자, 버너 연료통 이렇게 이제 못 쓰는 거 굴러다니는 거 한 마리 잡아다가 광 좀 이쁘게 좀 내셔가지고, 광 좀 어떻게 났나? 광 좀 난 게 보이나? 요 이제 20, 요거 이제 뭐 홀쇼는 뭐 크게 뭐 25mm나 20mm나 뭐 이거는 뭐 전혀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보통 제가 24mm 홀쇼를 판매하니까 24mm 홀쇼로 구멍을 한번 뚫어서 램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멍을 발로 꼭 잡고 이 아시겠지만 이 보르샤 연료통이 엄청 무거워요. 동판이 워낙 두꺼워가지고 무거우니까 예. 연료 이송관이 이렇게 이제 달려있죠. 이렇게 이제 구멍이 났고 소켓을 여기다 이제 이렇게 붙이면 되거든요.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납땜을 해도 되는데, 여기 안쪽에 납을 살짝 묻혀놓고 가열만 해서 붙이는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 붙을 자리에 플럭스 발라주시는 건 아시죠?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발라주시고 요 안에도 이렇게 발라주시고, 요 그냥 뭐 보통 실랍이에요. 요 한 1cm 정도 2개 정도 잘라서 이렇게 요걸 플럭스를 발라서 소켓 안쪽에 넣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넣어주고, 요걸 살짝 가열을 해서 소켓에 붙여줘요. 자, 오, 자, 이렇게 가열한 소켓을 센터 잘 맞추셔서 이렇게 놓고 가열만 해주시면 납이 이제 녹아서 붙겠죠. 뭐 보죠. 연료통이 지금 워낙 두꺼워서 납이 아직 녹아서 안 내려오네요. 자, 이쪽은 지금 납이 녹아서 내려왔고요. 그죠? 이쪽도 이쪽이 이제 납이 나오나 본데, 자, 이렇게 딱 붙여주면 되는데, 요거 이제 한번 완벽하게 붙이려면 이렇게 가열하시고 플럭스를 이렇게 한번 발라주세요. 가장자리로 이렇게. 자, 가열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안에서 납이 녹았다고 보고, 납이 이제 여기 이렇게 지금 붙고 있는 거고, 이쪽에서 이렇게 붙고 있는데 잘 붙었죠, 납이. 요 이제 붙이는 방법은 이제 가장자리에 납이 전혀 나오지 않고 깔끔하게 이제 납이 이제 붙었고요. 이거 이제 다시, 예, 이거 한번 이제 광택을 내면 한번 냈던 자리라 뭐, 뜨겁죠 이거. 광택이 잘 나죠. 뜨거울까요? 안 뜨거울까요? 겁나 뜨겁지요. <laughs> 아, 뜨거. 아, 뜨겁네요. 에이. 자, 이렇게 다시 이제 싹 광택을 내고, 요 이제 기름은 여기로 넣으셔도 되고 주입구로 넣어도 되니까 뭐 편하실 대로. 야, 이렇게 조립만 하면 뭐 간단하게, 야, 럭셔리한 램프가 하나 완성이 됐죠. 불 좀 끄고, 아, 불이 아주 그냥 참하죠. 자, 뭐, 저 연료통 아주 싸요. 요즘 10,000원도 뭐 채 안 가고. 예, 연료통 이쁜 거 하나 잡아서 한번 광 싹 내셔갖고 이렇게 이쁘게 램프 하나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뭐 만드시는 방법 아주 간단하죠. 하나씩 올 겨울에는 따뜻하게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blue sun이었습니다.